얘는 다리가 너무 벌어졌는데? 청춘 에프씨 했을 때 가장 기본기가 없는 세 명을 골랐기 때문에 이해해 주세요. 이게 축구했던 분들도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근데 이게 가장 기본이라는 거, 그거 명심하셔야 돼요. 네, 안녕하세요. 안정환입니다. 어, 아직 채널명이 없기 때문에 그냥 안정환 에프씨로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기본적으로 제가 일 대일 원포인트 레슨을 어, 신청을 받아서 하는 과정을 처음부터 어떻게 할 것인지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먼저 어, 제 옆에 서 있는 우리 친구들 한번 소개부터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청춘에프씨 때 안정환 감독님 밑에서 배웠던 지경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너 이거 외우고 왔... <laughs> 지금 저희가 음량이 잘못돼서 두 번째 지금 Opening을 하는 건데 토시 하나 틀리고 그대로 하네.
안녕하세요. 나름 안정환 선생님 애제자인 청춘에프씨 오 번이었던 지금 현재는 서울 거여초등학교 축구부 코치를 맡고 있는 이동현이라고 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시 풋볼쇼 더탑에서 리브로 활동하고 있는 청춘에프씨 출신 구 번 이웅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채널명이 뭐라고요?
스타일리시 풋볼쇼 더투탑입니다.
너무 길지 않니?
아, 더투탑으로만 일단 활동하고 있고.
어, 그리고 일단 문제는 축구에 대한 기본을 하는데 제가 청춘 에프씨 할 때 가장 기본기가 없는 세 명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이 아, 나하고 <laughs> 비슷하구나 그래서 어, 괜찮으실 것 같아요. 동지감을 느끼실 것 같고 오늘 한번 재밌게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천천히, 그러니까 긴장하지 마. 제가 사실 청춘 에프씨 할 때는 옛날 영상 찾아보면 나와 있을 거예요. 굉장히 이 친구들 제가 괴롭혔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당시는 이 친구들한테 그런 게 굉장히 필요했거든요. 어, 그래서 그렇게 했던 거고, 시청자분들한테 이렇게 제가 청춘 에프씨 할 때처럼 뭐 강하게 이렇게 하는 건 아닙니다. 같이 조금이나마 발전할 수 있고 굉장히 실력이 향상됐다, 그 정도로 할 수 있는 느낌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볼하고 친해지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초등학교 때도 그렇고 유럽도 마찬가지고 모든 선수가 축구 시작할 때는 이거를 기본적으로 다 하고 가요. 안 했었어요?
했습니다.
왜 아무 말도 안 해? <laughs> 기본적으로 우리가 갖고 있는 건데 분명히 생활 축구나 우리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걸 할 줄 아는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걸 할 줄 모르는 사람이 있는 가정하에 처음부터 차근차근히 올라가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한번 해볼까요? 한 명씩? 서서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돌면서. 아, 이거 아직도 기본기가 없구나. 참고로 이제 수비 출신이라 제자리에서 이거 막 이렇게 움직이면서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잘 되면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음.
자, 보세요. 앞으로 가면서 그 다음에 뒤로 가면서. 이제 뒤로 가는 거 쉽지 않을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와, 금방 잘해지네. 와, 역시 감독님한테 배우니까.
이게 중요한 게 다 하라면 다 볼만 봅니다.
Nope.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돼요. 축구는 굉장히 건방지고 싸가지 없게 헤드업을 해야 돼요. 주의사항을 인지를 해야 되니까. 처음에는 볼을 보고 하세요. 그리고 볼을 대는 부분이 대부분 요 앞에 대는 사람도 있는데 가장 안정적인 거는 이 홈 파인대에 볼이 닿으면 느낌이 있어요. 그 느낌이. 볼이 볼록하잖아요. 근데 파였잖아요. 이게 되게 폭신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그 느낌을 계속 찾아서 이 연습을 기본적으로 많이 해야 돼요. 접시콘이 없으면 그냥 집에 있는 뭐 안 쓰는 소뚜껑이라도 갖고 와서 놓고 해도 되고요. 축구는 볼이 정지된 상태에서 시작을 하면 모든 게 늦어져요. 사람은 다 볼을 쫓아가고 볼을 보잖아요. 스물두 명이 심판 빼고 필드 선수는 다 볼만 보고 있다고. 안 그래?
아, 맞습니다.
내가 뭐라 그러는 게 아니야.
네, 마, 맞습니다.
이제는 같은 사회인이야. 뭐 청춘 에프씨 때 생각하지 말라고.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그 잘 보여줘야 시청자분들도 이걸 보고 따라할 수 있다고.
아, 긴장돼가지고. 네.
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이 콘이 없으면 뭐 생수통이나 뭐 아무거나 놓고, 원래는 프로 선수는 더 작게 하는데 크게 벌려서 요, 요 정도? 요 정도로 봤을 때, 그러니까 아까 우리 인사이드로 계속 서서 있잖아요. 일자로 왔다 갔다만 했는데 이제는 이 콘을 사이사이로 빠져나가면서, 이런 거는 뭐 축구 교본이나 축구 유소년들이 무조건 처음에 축구할 때 기본적으로 하는 거잖아요. 기본부터 처음부터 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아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연습하면 더 좋을 거고, 모르는 분은 이걸 연습하면 굉장히 기본부터 충실하게 되면 굉장히 좋아질 거라 봅니다. 처음에는 가면서 이제 빠져나가는 거죠. 이게 좌우로 팔자로 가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생각보다 일반인 사람들도 이거 하는 거 되게 어려, 어려워요. 이거 할 때 터치수를 많이 하는 게 좋아요. 제가 이제 시범을 보이니까 이걸 천천히 해서 그런데 원래는 이걸 되게 빨리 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정석적인 건데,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보시라고. 원래는 단계가 올라가면 되게 빨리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두 번째 보여줬던 장면처럼 축구는 무조건 움직이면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볼을 스톱시키는 거는 out of play 됐을 때, 터치 바깥으로 나갔을 때, 그때 말고는 운동장에서는 볼이 스톱하면 안 돼요. 볼을 내가 제자리 잡아놓고 한참 시간을 끄면 상대 수비도 자기 위치를 잡으면 내가 또 공격하려면 되게 어려워져요. 자, 이제 한 번씩 해볼게요. 분명히 여기 잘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오케이, go. 웅재는 이게 너무 주저앉았어요. 이렇게. 이 사-, 하체가 주저앉으면 안 돼요. 하체만 갖고 하는 거야. 빨리 이걸 해야지. 웅재 이렇게 된다?
저 화장실 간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느리지. 낮추면 늦어. 첫 터치할 때나 슈팅할 때나 낮추지만 서야 돼. 그리고 헤드업. 달라진 모습 봐야지.
네, 네, 알겠습니다. 아, 긴장되는데? 안 달라졌을까봐.
저봐, 또, 또, 또 이거 봐봐. 화면 잡히죠? 약간 주저앉았죠? 더 세워야 돼. 상체를 더 세워야 돼. 그렇지. 더 빨리. 오케이. 그러면 스피드가 좀 더 나는 거예요. 헤드업 하라고, 헤드업 하라고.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빨리빨리, 그러니까 많은 터치를 하는 게 좋아요.
참고로 시청자 여러분, 청춘 에프씨 했을 때 가장 기본기가 없는 세 명을 골랐기 때문에 이해해 주세요. 축구를 다 했던 사람인데도 하려 그러면 되게 어려워요. 그리고 이거를 만약에 매일 한다면 되게 감각적으로 좋아질 수밖에 없죠. 뒤로 한번 해볼게요. 뒤로.
기, 긴장하지 마시고요. <laughs>
언제 갈 거야? 그렇지. 뒤로, 뒤로. 오케이. 내가 뒤로 가는데 이거 콘 위치를 모르고 이렇게 봐. 너 이게, 이게 보면 안 되지. 이걸 안 보고 가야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바뀔 수 있잖아. 그러니까 그 감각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손이 건들까 봐 어디 있는지 쳐다보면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그렇지. 내가 아까 이 발에 홈이 파인 대로 드리블을 하랬는데 앞으로 하잖아. 이게 앞으로 하면 불안해. 이 안으로 감아놓고 해야지. 그건 자기가 느끼는 거지. 왜냐면 신체적인 조건이 다 다르기 때문에.
뭐, 안 맞네.
이게 축구했던 분들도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근데 이게 가장 기본이라는 거, 그거 명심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발바닥을 해볼게요. 운동을 했던 사람인데 하, 시키면 너도 모르게 볼만 보잖아. 근데 그러니까 볼을 눈으로 보면 안 돼요. 원래는 시야가 좁아지잖아요. 그럼 수비가 오는 게 여기서밖에 안 보여요. 근데 헤드업을 하면 저기 있는 수비가 오는 시간을 계산을 할 수 있어서 빨리 다음 동작을 할 수 있거든요. 어려울 거예요, 분명히. 어렵지만 헤드업을 무조건 해야죠. 약간 요 이게 보면서 얘기를 하면서도 이걸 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이제 그 다음 단계. 처음에는 볼 보다가 다음에는 약간 이렇게 된다. 중간으로 이렇게 되게 되죠. 아, 다리를 벌리면 안 돼요. 다리를 이렇게 벌리면 안, 제일 안 좋아요. 왜냐면 제 이 동작한테 되게 느려요. 발을 여기 부분만 사용하면 돼요. 그렇죠. 돌면서 자세 중에 봐봐. 손 이렇게 되잖아. 처음엔 다 어색할 거예요. 왜? 공도 신경 써야 되고 내 자세도 신경 써야 되고. 다리가 왜 자꾸 벌어지냐고. <laughs> 여러분들 다리 벌어지면 안 돼요. 다리 무조건 일자로. 이렇게 해서 친다는 생각으로 해야 돼. 이렇게. 이거 연습 한번 해보세요. 이거. 서서 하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뛰어서도 해보다가 그 다음에 이제 공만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이제 볼을 대봐요. 공 보면 안 되지. 공 보면 안 되지. 공기는 공 안 보고도 하네.
저 칭찬 들었습니다.
발바닥을 이용해서 방향을 바꿀 수 있죠.
내가 볼을 잡았어. 쳤어? 쳤어? 붙으면 이렇게만 하면 되거든요. 물론 돌파가 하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됐을 때는 이 수비하고 나하고 멀어져야 돼요. 멀어지려면은 빼면 되잖아요. 그럼 이, 이 친구가 멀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드리블을 하다가 또 붙으면 바꾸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런 거를 갖고 있어야 다음 스킬이 나와요. 자, 이제 발바닥으로 앞으로 하는 걸로 가볼게요.
아, 좌우로?
그렇지. 얘는 다리가 너무 벌어졌는데?
아, 저 다리가 길어가지고.
다리 긴 거하고 무슨 상관이야. 다 똑같아. 여기 다 긴데. 괜찮아, 괜찮아. 내가 아까 이 발바닥 이거를 할 때는 어디를 사용하라 그랬죠?
여기 앞에
여기 앞에요.
그렇지. 삼분의 일 나눠서 여기만 써야 되는 거야. 왜냐면 여기를 쓰면 부정확하고 늦어. 위에 밟으면 늦어. 다음 동작이 늦어. 이것도 늦어. 그러니까 앞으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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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거를 왜 해야 되냐면 잡아놓고 바로 킥을 할 수 있는 거거든. 잡아놓고 바로 킥을 할 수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많이 연습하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당긴다. 카메라 감독님이 수비야. 이렇게 놨다가 오면 당겨서 바로 패스하게 돼 있어. 이렇게. 진짜 이게 나와. 그래서 이거 연습하는 거예요. 자, 요거 뒤로 하, 뒤로 가볼게요. 그렇지. 이게 가장 기본인데 가장 어려워. 뒤로는 잘하네. 요즘 이런 스피드가 계속 나와야 돼요.
자, 좌우로 해야 되는데 좀 뒤로만 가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
그렇지. 이게 돼야 돼. 이것만 되면 다음 동작은 바로바로 나와요. 이게 아무튼 가장 기본이 된 이거를 많이 연습하면 할수록 기본기가 쌓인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변형된 이게 기본이고 그 다음에 이제 변형된 동작이 되게 많죠. 얘도 애들 가르치면 잘 못하지 이거.
아니, 저, 전 잘합니다.
아, 너 말고 아이들.
아, 애, 아이들 잘합니다.
아이들.
어, 질문 제가 하나 있습니다. 혹시 미드필더 같은 그 밀집 지역에서는 발바닥이 더 유용한지 아니면 인사이드나 뭐 아웃사이드가 유용한지.
요게 다 수비라고 칩시다. 네 명이. 발바닥이 가장 안정하지. 사람이 많을 때는 인사이드로 잡게 되면 튀어나갈 수밖에 없어. 아웃사이드 잡기 힘들어. 이러면 수비가 붙기 때문에 웬만하면 아웃사이드는 퍼스트 터치 할 때는 안 하는 게 가장 좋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오면 발바닥 붙고 이렇게 가면 돼요. 우리 아까 이거 했죠? 이게 왜 필요하냐? 자, 발바닥 잡았어요.
이게 같은 동작이잖아. 몸만 쓰는 거지. 발바닥을 첫 번째 잘 이용해서 사면 여기서부터 이제 다음 동작은 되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치면 되거든. 프로 선수면 잘 잡겠죠. 이렇게. 지금 저는 일반인들이 어, 축구를 발전할 수 있는 거를 지금 제가 레슨하는 거기 때문에 프로에 대한 그거는 일단 뺄게요. 만약에 신청하신 분이 프로라면 거기에 맞춰서 또 어, 제가 레슨하겠지만 지금은 설명을 해드리면 무조건 이런 좁은 공간에서 발바닥이에요. 그래야 편합니다. 내 몸 안에 있으니까. 발바닥하고 인사이드를 기본적으로 갖고 가야 다음 동작이 나오니까 굉장히 이게 기본적으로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요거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콘만 놓고 연습을 해도 수백 가지가 나와요. 이 동작 할 수 있는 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또 다음 스텝에서 여러분들 한꺼번에 제가 그 입력을 시키면 과부하가 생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천천히 한 단계 한 단계 같이 어, 늘어가시면 될 거예요. 몸, 몸 풀었냐?
어, 아직 저희
아, 몸 좀 풀어. 아니면 나도 햄스트링이 터져가지고 어. 멍이 더 올라왔어. 아, 농구, 농구하다가. 구독, 좋아요 눌렀어? 네, 눌렀어.
네, 저 눌렀습니다.
재밌던데요, 그거?
얼마나 생각하십니까?
뭐래? 구독자. 모르지 어떻게 알아?
저희는 이만 명 모으는데 이 년 걸렸거든요. <laughs> 이 년 걸렸어요, 이 년.
저는 아직 만 명도 안 되는데.
뭐 저희랑 비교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긴 하는데.
좋은 일 하는 거니까.